Meditation이라는 것은 not a way of escaping reality. 현실을 탈출하는 것이 아니고 way는 how지, how, 방법. 현실을 탈출하는 방법이 아니고 it's way. 어, 여기 관사가 빠졌네. 어, a가 빠졌네. A가. 그 현실 탈출이 아니고 it's a way to face reality. 여기는 왜 부, to부정사를 썼지? 여긴 동명사 쓰고 요거는 다이나믹한 거고 요거는 static한 거지. 그러니까 escaping reality, to face reality 하게 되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지가 듬뿍 담긴 거지. 나는 할 거야. 방향성이 있잖아. To face reality. 현실을 바라보고 가는 거야. 현실을 직면하려고 하는 방법이다. 그 현실 탈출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이 문장에서 사실 핵심은 Meditation is a way to face reality. Meditation, 명상이라는 것은 현실을 직면하려고 하는 노력이다 이거지. Reality가 대체 뭐지? 그걸 찾으려고 노력하는 거. Reality. 우린 너무 환상 속에 살고 있지 않아? 현실이 무엇인지 나는 찾아볼 거야. 어, 직면해서 볼 거야. 그리고 대응을 할 거야 하는 강한 의지가 있는 거지. A way to face reality. 이 짧은 문장 속에는 어, 베트남의 틱낫한 스님의 그 명상의 에센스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명상이라고 하면은 현실이 두렵고 힘들고 응? 다루기 귀찮고 그래서 그것을 피하려고 하는 것이 meditation이다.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거잖아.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무도 없는 곳에, 깜깜한 곳에 들어가려고 하는 거. 피해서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escaping reality. 그게 아니고 나는 현실을 직면하고 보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뭔가를 내가 해야 될 거야 하는 그런 강한 의지가 담긴 것이 meditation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misconception이지. 그러니까 뭔가 잘못 생각을 하고 있는 게 meditation이지. 그래서 요거, 요걸 쭉 음미를 해보자고. Human being, individual을 하나 싹 그려놓고 얘기를 하자고. 하나의 individual이 있다. Human being이 있다. 감성, heart가 있고, mind, 지성, intelligent가 있고, body, physical, 눈에 보이는 body가 있고, 그 다음에 spirit이 있고, 영혼이 있다. 이게 human being의 하나의 모델이지, 모델. 그리고 여기에 모델을 좀 더 확장하면은 요게, 요것이 be다. be동사 상태, human being. 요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do, do가 있다. 뭐가 상태가 있으면 행동을 해가지고 어떤 변화의 결과를 가져온다. have 이렇게 되는 게 have, 그래서 다시 이렇게 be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순환을 한다. 이게 이게 좋은 life model이야. 우노스 우노스 life model. 아, 그럴듯하네. Life model. 이거 가지고 항상 얘기하니까 하나의 모델이지. Escaping reality, face reality 하는데 reality가 도대체 뭐야? Reality. Reality가 도대체 뭐냐? 이 reality라는 이 화두는 세상의 역사가 시작하면서 어느 철학자, 과학자들이 어, 아주 즐겨 쓰는 화두가 reality지. 현실이다. 과연 현실이 어떤 거야? 뭐야? 그러니까 뭐 복잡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에서 간단하게 해서 objective reality가 있고 objective 객관적으로 보는 reality가 있고 또 subjective reality가 있다. Subjective subjective reality가 있다. 이 reality는 subjective reality는 어, 각자 모든 사람 individual이 보는 데 따라서 다른 거야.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변해. 어떤 친구가 아, A란 친구가 굉장히 좋았어. 아, 그 친구 아주 best friend야. 근데 어떤 이해관계가 얽혀가지고 뭔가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아주 철천지 원수가 됐어. 이 time이 지나 time frame을 딱 타고 가다 보니까 이때는 좋았어. A라는, A라는 reality가 아주 좋은 친구야. Best friend야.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 아주 나쁜 친구야. 나쁜 친구. 바뀐 거야. 그지? 이 reality가 바뀌었어. 이 A라는 친구는 똑같아. 근데 바뀌었어. 주관적인 거지. 그게 주관적인 거. 그런데 objective reality는 이때 이 시점에서 본 거나 이 시점에서 본 거나 그리고 A라는 사람이 본 거나 B라는 사람이 본 거나 C라는 사람이 본 거나 다, 다 있는 그대로 그렇게 보려고 노력하는 게 바로 objective reality지. What you see, what you see and accept. 네가 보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거. 응? What you see and accept is your reality지. Your reality. 그게 사람마다 individual마다 reality가 다르단 말이지. 그러니까 what you see and accept is your reality다. 그지? 말이 되잖아. 요게 subjective reality고 objective reality는 자꾸 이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Try to accept. Try to accept something as it is. As it is. 이, 있는 그대로 무언가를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해라. 요것이 objective reality. 여기에서 할 수 있는 말이지. 그래서 이 말을 많이 하잖아. Try to accept something as it is. 따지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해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러니까 what you see and accept is your reality가 됐으니까 이게 좋은 reality 자기가 느끼고 아, 이거 좋은데, 어, 좋아 좋아, 행복해 죽겠어 이러면 다행인데 대개의 경우가 음, 저거는 아, 너무너무 miserable해. 아, 저건 아, 어떻게 내가 나한테 저런 게 오지? 아, 답답해 죽겠네, 미치겠네. 이래서 이러, 이렇게 됐기 때문에 escaping reality를 하게 되는 거지. 요거 요 escaping reality가 바로 요거지. 이게 이거 자기가 본 대로 본, 봤는데 어, 다행스럽게 좋게 봤으면 다행인데 나빠 나빠 어, 나를 행복하게 하지 않아. 그래서 도망가는 거지. 그런데 a way to face reality는 이거지. 이게 딱 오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whatever comes, 응? Try to accept it as it is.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 Face reality지. 요 차이네. 그러니까 여기서 objective reality, objective reality 이 부분, 요거 try to accept something as it is. 이것이 바로 meditation을 하는 이유가 되는 거지. 그지? Individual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걸 경계로 해가지고 이쪽은 external world지. External world. 그리고 이 안은 internal world지. Internal world. 근데 사람들은 대개가 internal world는 안 들여다보지. 전부 바깥을 쳐다보고 산단 말이야. 이 바깥 external world에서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대체? 어? 이것만 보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individual이 이 외부 바깥을 볼 때 거기에서 발생하는 reality가 전부 subjective reality가 되는 거지.
주관적인 reality. 여기 A라는 사물이 있다. 얘가 이 individual이 바라볼 땐 이거 어 good인데, 근데 저쪽에서 딴 individual이 이걸 볼 땐 어 이거 나쁜데, 이건 bad다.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 external world에 있는 것은 전부 subjective reality의 대상이 되는 거지. 외부에 널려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소셜 미디어가 있지. 소셜 미디어. 요새 대표적인 게 인스타그램이 있다. 인스타그램을 딱 보면은 뭐 사진 올라오는 거 보면 말이야. 어, 뭐 애들 데리고 럭셔리한 호텔에 가고 뭐 휴양지에 가고 뭐 음식을 뭐 어, 뭐 그 럭셔리한 거 시켜서 먹고 뭐 그런 걸 딱 보면은 이쪽에서 이 subjective reality가 어떻게 형성이 되겠어? 요게 바로 framing effect가 발생이 돼가지고 이 A라는 사람이 인스타그램에다가 뭘 럭셔리한 걸 올려놓는 이 사람의 백그라운드에는 뭐 struggling, 엄청나게 개고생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 근데 여기에 사진에 나와 있는 어느 일부분 이 framing effect에 걸려가지고 여기에서 아, 이거 아주 기가 막힌 거야. 그러니까 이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subjective reality가 발생하는 거야. 아, 저게 현실이야. 나는 저런 현실을 쫓아갈 수가 없어. 어, 나는 장가도 안 갈 거야. 나는 시집도 안 갈 거야. 결혼도 안 한다 그러지. 자신이 없어. 저렇게 럭셔리하게 어, 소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making money를 할 수가 없어. 지금 현재로서. 그러니까 포기, 포기, 포기. 이렇게 인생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생기는 거 아니야. 소셜 미디어. 이런 걸 굳세게 믿고 있으니까. 응? Subjective reality가 자기만의 reality가 만들어지는 거야. 비참한 reality가 만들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소셜 미디어도 있고 misleading, misleading, misleading advertisement. 잘못 끌고 가는 어, 광고들. 그지? 이걸 먹으면 말이에요. 어, 일주일 만에 살이 십 킬로그램가 빠져요. 뭐 이걸 먹으면 무릎 아픈 거 금방 다 나아요. 그래가지고 한 일 년 동안 광고하다가 어느, 어느 순간 싹 사라져 버려. 왜냐면 일 년 동안 다 팔았거든. 그러니까 misleading advertisement 이런 것에 의해 가지고 그, 어, 잘못된 어, reality가 만들어지는 거지. 아, 맞아. 나도 저게 여기 아픈 게 그래서 아픈 거야. 아, 저 약을 먹어야 되겠어. 그 돈만 쓰고 아무 결과도 없는 거지. 그 다음에 다양한 bias가 걸리지. Bias. 뭐 confirmation bias, 뭐 framing, 뭐 framing effect, 뭐 bandwagon effect, 뭐 다양한 bias에 걸리지. 이것도 이것도 subjective reality가 형성이 되는 거죠. 전부. 잘못된 주관적인 reality. 자기만이 만드는 reality인데 좀 좋게 만들면 다행인데 전부 miserable하게 만드는 거야. 자기의 reality를. 아, 난 비참해, 비참해.
난 불행한 사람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떻게 돼? 개인한테, 개인한테 internal world에 어떻게 자극이 되냐면 스트레스가 되는 거지. 스트레스. 그리고 anxiety가 되는 거지. 초조하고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이것이 자기 자신한테 그 emotion, 자기 상태를 무지하게 나쁘게 만들지. 그지? Emotional state, 자기 상태가 엄청나게 나쁜 거야. 그럼 이게 여기서 들어와 가지고 외부에서 받은 misleading, misleading advertisement, 뭐 소셜 미디어 이런 데서 받은 거, bias, 다양한 bias 뭐 이런 것들 들어와 가지고 자기를 스트레스와 anxiety에 꽉 쌓이게 만들다 보니까 자기의 emotional state가 아주 까땜이 되는 거지. 아주 miserable이 되는 거야. 그러면 외부에 내보내는 내보내는 반응이 긍정적일 수가 없지. 부정적인 되는 거고, 부정적인 그 어, 반응이 나가면 그것이 더 다시 돌아가지고 다시 다시 돌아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악순환이 되는 거지. 응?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개인이 갖고 있는 자기 개인이 갖고 있는 지나간 과거에 대한 어떤 그, 그 어, 후회와 어, 원망 뭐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그걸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은 역시 외부로 반응하는 그 외부를 보는 어, 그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 눈이 흐려져 버리고 마는 거지. 흐려져 버리고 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 external world에서 이런 다양한 것들, 우리를 괴롭히는 것들. 그래서 사람들이 아, 괴로워 죽겠어. 아, 나는 너무너무 비참해. 나는 어디로 탈출을 해야 되겠어. 여기서 escaping reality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만들어 놓은 reality. 그게 그게 너무 비참해. 어, 그래서 escaping reality가 이루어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escaping reality 어떻게 internal world에 들어갈 생각을 하지 못해. Internal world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전부 외부에서만 찾는 거야. 그러니까 허구한 날 술을 진탕 쳐, 쳐 마시던가 무슨 마약을 하던가 도박에 빠지던가 다 escaping reality지. 그지? 다 escaping reality야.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어 escaping reality인데 어, 어 나는 그래도 생각이 있으니까 어 나는 그래도 뭔가 명상이라는 걸 하면은 어 뭔가 좀 이렇게 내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해서 들었어. 그래서 나름대로 뭐 명상이라는 걸 한다고 그래. 명상이라는 걸 해. 이렇게. 그런데 이런 명상, 뭐 이 internal world가 있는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objective하게 뭐 볼 수 있는 눈에 대한 뭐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뭔가 어 명상을 하면 좋대 좋대. 그래서 요것이 요것이 바로 흔하게 말하는 정신승리야. 정신승리.
명상하고는, 명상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그냥 mind control 하겠지. 그러니까 자기 최면을 거는 거야. 자기 최면. 아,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그러나 코어에는 불행하다는 생각이 꽉 차 있는데 그거는 아니지. 그건 답이 아니지. 자기 최면을 self hypnosis, self hypnosis. 이것이 뭔가 뭐 의학적으로 뭐 뭔가 필요한, 필요하기도 하겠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meditation하고는 거리가 먼 거지. Self hypnosis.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고 계속 지혜로운 사람들이 뭘 찾았겠어? 여기가 이 세상이 시끄러우니까, 이 세상이 시끄러우니까, external world가 시끄러우니까, 아, internal world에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구나. 그래서 멘탈, 그 다음에 emotional, 그리고 and spiritual, well-being, well-being 이걸 추구하게 된 거지. Mental, emotional, spiritual well-being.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요게 바로 자연 그대로야. 요게 진실이야. 요게, 요게. 요게 reality인 거야. 우리가 갖고 있는 거에 spirit이 있고 하트, 요 emotional, mental, 요거 세 개가 well-being. 요 비동사 있잖아. 상태. 요 상태, individual의 요 온전한 상태를 이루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되면 여기 spiritual, spiritual growth, 영적인 성장이 일어난다. 그럼 spiritual growth가 이루어지면은 뭐가 나와 여기서? Love and peace가 나오는 거지. Love and peace. 그리고 hope도 나오고 희망도 나오고 love and peace. 그러니까 음, 주변의 사람들이 어, 이상하게 그냥 이유 없이 미워. 어, 이유 없이 싫어. 그러면 웰빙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가 된 거지. 웰빙이 이루어지고 spiritual growth를 계속 성장시키는 사람들은 만약에 어, 누가 갑자기 미워, 아 싫어, 어 짜증나, 그러면 아 내가 내 상태가 지금 안 좋구나. 여기에서 어, 내가 내, 나를 좀 더 들여다보고 그, 그 자체, 그 행위 자체가 명상인 거지. 그걸 명상이라고 그냥 이름 붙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웰빙 상태를 유지하려면은 뭐를 자꾸 연습을 해야 될까? Whatever you are doing, 무엇을 하든, 무엇을 하든, whatever you are doing, fully, 아주 꽉 차게, fully present, present. 그러니까 여기 현재 뭔가를 하고 있는데 그 일에, 그 일만 생각하는 거지. 딴 데가 있는 게 아니야. Fully present, aware. 그리고 자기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는 거지. Fully present and aware and Focused on. 집중한다. Focused on the current, current moment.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 뭐가 중요하냐면 fully present. 지금 낚시를 하면서 낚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낚시하는데 등산 생각을 한다든가, 일터에서 일을 하면서 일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집 생각을 한다든가, 그, 그것은 예, present가 아니지. 일을 할 때는 일 생각만 하고 일하는 데만 있고 마음은 몸은 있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는 게 아니지. Present. 바로 거기 있는 거지. Aware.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의식을 하고, 그리고 focused on 바로 current moment. 그러니까 요게 reality지. 과거도 reality가 아니고 미래도 reality가 아니고 현재 이 순간이 이 순간이 reality다. 지금 이 순간에 할 수 있는 거는 바로 현재 이 순간밖에 없는 거다. 그런 의식을 갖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이게 바로 meditation의 간단한 행동이야. 응? Whatever you're doing. 그래서 뭔가 어떤 일에 있어 달인이 나온다 하는 것들은 달인들은 모두 자기 하는 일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여기. 응? Present, aware, focused on current moment. 요, 요게 달인이야, 달인. Spirit이 충만한 거지. Spirit이 꽉 차 있는 거야. 그래서 이 doing이라는 게, doing이라는 게 혼자 동떨어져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be, do, have 요 삼각 triangle structure를 구성을 하고 있는 이런 안전, 최고로 안전한 구조가 삼각 구조지. 그러니까 be, do, have 요 구조를 갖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 누가 남편이 아들한테 막 잔소리를 하니까 엄마가 남편한테 leave him alone, leave him alone. 그냥 좀 놔둬요, 놔둬. He knows, he knows, he knows what he is doing, is doing. 이거는, 이거는, 이 표현은 이걸 모르면은 be, do, have의 이 구조를 모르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 He knows what is doing. He knows what is doing. 이게 무슨 말이야? 근데, 근데 이 말은 흔하게 나오는 말이거든. 우리말로 치자면 알아서 할 수 있다. 아들이 그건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놔두세요. Leave him alone. 응? He knows what he's doing. 알아서 할 텐데 왜 자꾸 잔소리를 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He knows what he's doing. 뭘 하냐면은 doing을 하는데 자기가 왜 공부하는지를 아는 거야. 이게 be가 why라 그랬지. Why. 이유를 알아. 자기가 doing을 하는 것이 왜 하는지 why를 안다고. 그리고 이 자기가 doing을 하면은 어떤 목표로 간다는 걸 안단 말이야. 여기에 have가 what이지. What. 그리고 여기서 doing이 how고. 그러니까 아들이 하는 방법, how. 그러니까 아들이 알아서 하는데 그 how 가지고 왜 자꾸 잔소리를 하냐 이거지. 응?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doing을 하긴 하는데 doing을 하는데 이게 자기가 하는 일의 이유도 알고 목적도 안다 이거지. 어? 그리고 그것, 그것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도 그림을 그리고 있는 애다 이거지. 그러니까 놔둬라 이거지. 응? 그러니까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지. He knows what he's doing. He knows what he's doing. 그리고 누가 또 잔소리를 자꾸 해도 I know what I'm doing. Leave me alone. 아, 나 좀 가만 놔둬. 나 알아서 할 거니까. I know what I'm doing. 그러니까 요거 굉장히 중요한 말인 거지. 만약에 이 doing이 그냥 혼자 있으면은 왜 하는지 몰라. 아니, 남들이 하는, 하니까 알아, 같이 하는 거지 뭐. 어, 남들이 하는 거고 다, 어, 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외부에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데 그냥 무의식적으로 그냥 하는 거야. 남들이 다 하는 건데 뭐. 이거. 그거는 영혼이 없는 거지. 그야말로 영혼이 없는 거란 말이야. 그런데 명상을 한다는 것은 바로 이게 reality야. 자기가 doing을 할 때 이유를 알고, 그러니까 여기 being과 doing이 connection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게 하는 거지. 그 다음에 doing이 doing의 어떤 결과, what은 결과도 되고 목표도 되는 거야. 요거, 요것도 connection이 돼 있고. 그 다음에 have, be에서 have에다가 여기다 목표 설정을 해주는 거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connection이 완벽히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지. 이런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그것도 하나의 명상인 거야. 어? 그러면 완, 이거 완전히 이, 이 말이 맞잖아. It's a way to face reality. 그러니까 그야말로 자신의 reality를 자기가 만드는 거지. I create my own reality지. 자기가 자기 현실을 만드는 거야. 아, 그러니까 곰곰이 자기를 들여다보고 이 spirit, heart, 어? Emotion, mind, intelligent, 어? 그리고 body, physical. 이 body는 body는 뭐냐면 이 spirit과 어, emotion과 mental이 이게 협력 작업을 하게 되면 body로 표현이 되는 게 결국, 결국은 do가 되는 거지. 어, spirit, heart, mind 이것이 전부 whole one. 그러니까 총 네 개가 딱 뭉쳐가지고 하나의 완성체가 되면은 건강해지는 거야. 건강해지는 거야. 사람이 건강해지는 거야. 그리고 love and peace가 love와 peace가 흘러 넘치게 되는 거지. 응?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이게 완벽히 흘러 넘치면 그거는 성인이 되는 거고.
하지만 어느 정도 저 각자 노력을 하면 whole one, 총체적 인간이 돼서 요거 요거 요 우노스 life model 요걸 딱 노트에다 챙겨. 좋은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봐. 이렇게 항상 요거 그려놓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은 세상을 보는 눈이 좀 달라진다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기에서 he knows what he's doing 하게 되면은 be, do, have가 잘 연결된 상태가 되면 어떤 상태가 발생하느냐? I am so in the zone. In the zone이라는 말을 요걸 이해하게 되는 거야. In the zone. In the zone은 뭐냐면 in the zone. 요거는 관용 표현인데 in the zone은 I'm so in the zone. 너무너무너무 무아지경에 빠져가지고지. 아, 정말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 I'm so in the zone. During my presentation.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동안 너무너무 프레젠테이션에 몰입을 해가지고 I'm so in a zone. I'm so in a zone. During my presentation, I lost track of time. Track of time은 시간 가는 줄 몰랐다. I lost track of time. 나는 너무나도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동안 너무 몰입을 해가지고 in the zone, so in the zone. 정말 아주 몰입을 해가지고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 요거지. In the zone. 이게 명상을 통해서 얻는 mindfulness가 되는 거지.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거. Current moment에 집중하는 거. 내가 프레젠테이션을 한다. 그럼 프레젠테이션을 받는 사람한테 집중을 한다. 거기에 집중을 하니까 in the zone. 무, 아주 무아지경에 빠져버리는 거지. 요거 in the zone을 다른 말로 또 하면은 in a flow. 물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거. In a flow state. 이것도 무아지경에 빠지는 거지. 그러니까 명상에서 얻어지는 mindfulness의 결과가 이런 것들이지. In a flow state 혹은 in the zone 그런 상태에 있다고 하면은 어, 좋은 사람 되는 거지. 어, 유능한 사람 되는 거지. 어? 그래서 이거 여기에서 지금 이거는 is a way to face reality야. 자기가 reality 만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명상을 하면서 우리가 계속 공부하는 거는 뭘, 뭘 공부할까? 자연의 법칙을 공부하는 거야. 지혜스러운 사람들이 얘기하는 좋은 말들은 전부 자연의 법칙을 이렇게도 표현하고 저렇게도 표현하고 그러는 거야. 예를 들어서 자연의 법칙 중에 하나 이런 거 있잖아.
Nobody is perfect. 저 이거 간단하지만, 간단하지만 이건 자연의 법칙이야. 사람은 human error가 있어. Nobody is perfect야. 아무도 완벽한 사람은 없어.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런 것이 생기더라도 그냥 받아들이는 거야. Accept as it is. Why not? 가끔 실수도 하는 거지 뭐. Nobody is perfect. 그렇게 그렇게 명상을 하면서 이런 말을 음미도 해보고 뭐 그러면 되는 거지. 오케이?